오늘 마지막 시간에는 능력주의를 넘어 평등사회로 라는 제목으로 결과에서의 공정과 평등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패널로 모셔온 분은 박권일 작가님이십니다. 박권일 작가님은 팔십팔만 원 세대라는 유명한 책의 공저자이시기도 하고요. 올해는 한국의 능력주의라는 책을 펴내기도 하셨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이 책을 쓰게 만든 어, 질문이 있었는데요. 음, 우리나라가 사실 아시아의 굉장히 예, 민주주의 국가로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그리고 경제 성장도 이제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이 있듯이 예, 상당히 이제 뭐 잘 사는 나라에 속하는데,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는 현직 대통령을 탄핵까지 시켰죠.
네.
촛불 시위로. 이렇게 정의롭고 좀 깨어있는 시민들의 나라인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불평등이라는 문제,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집단 행동을 나서지 않는가라는 평소에 의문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의문이 든 이제 이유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지금
음.
어, 불평등이 굉장히 심한 사회거든요. 그러니까 그 천구백구십 년에 상위 십 퍼센트가 소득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 지금 최근에 와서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는데, 반면에 하위 오십 퍼센트는 지금 구십 년 당시에는 이십일 퍼센트였는데 십육 퍼센트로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격차가 굉장히 구십 년부터 지금에 이르는 시간 동안 삼십 년 정도 만에 굉장히 심해졌다라는 것이죠.
음.
게다가 이제 자산 불평등은 소득 불평등보다 훨씬 심각하고, 어, 이런 상황에서 사실 실제로 많은 시민분들도 한국사회 불평등이 굉장히 심각하다, 아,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나라의 불평등이 이렇게 해소되지 않고 개선되지 않고 악화되기만 할까? 한국인은 땡땡땡은 죽어도 못 참지만 땡땡땡은 기꺼이 참으니까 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불공정을 죽어도 못 참아요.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정의로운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뒤에 또 있습니다. 근데 불평등은 또 잘 참아요. 한국 사람들은 선진 자본주의 국가 중에서 가장 불평등을 선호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구상에서 가장 능력주의에 경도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음.
불평등이라는 문제도 되게 중요한 문제지만 그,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한국 사람들 인식은 왜 중요한가, 이 부분부터 먼저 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뭐 민중적 관점이다라고 얘기할 때는 엘리트들이 나쁜 놈들이고 민중들은 피해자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사실 인민 대중들은 그렇게 무력하고 희생양적인 그런 피해자이기만 하진 않거든요.
예.
얼마든지 저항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권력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인민들이고, 스스로 또 해방시킬 수도 있는 동시에 또 스스로 노예가 될 수도 있는 게 바로 이제 인민 대중이죠. 우리 스스로가 인민 대중이니까요.
그런 면에서 사실 정의로운 사회라는 거는 소수의 지도자가 아니라 정의로운 다수 인민 대중들이 있어야지 성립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또 한편으로는 반대로 얘기하면 부정의한 사회, 불의한 사회 또한 악랄한 소수 지배 집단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동조하는 수많은 대중들이 또 있어야지 그런 사회가 되는 거죠.
음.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 이제 대중들의 인식이라는 게 사회 구조의 변화를 추동하는 결정적 요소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인민 대중이 역사의 주역이다라는 말의 진짜 의미인 거죠.
음. 어, 그러면은 지금 타이밍에서 한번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참가자분들의 인식이 어떤지 살펴보는 첫 번째 실시간 설문을 해보고 구체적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모두에게 기회와 가정이 공정하다면 개인의 재능과 노력에 따라 생기는 경제적 격차는 인정되어야 한다. 한 육십 퍼센트 동의하지 않는다, 이십이 퍼센트, 모름 십칠 퍼센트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작가님 보시면서 좀 결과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어, 그 제가 봤던 데이터들이랑 굉장히 유사하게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도 이 정도 결과가 나오는 거 보면, 예, 제가 본 데이터도 사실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아, 저 대답을 격차가 인정돼야 된다, 혹은 격차가 더 벌어질수록 좋다라고 답변을 한 것으로 봤고요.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음, 예.
많은 조사에서 한 그 정도 삼분의 이 가량이 동의를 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어, 일단 이제 능력주의라는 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능력과 노력에 따른 응분의 보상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과 노력에 따라서 어, 차별과 불평등이 정당하다라는 이데올로기라고도 볼 수 있고요. 보통 학벌 사회를 극복하고 능력주의 사회로 우리가 가야 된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혹은 능력주의가 이제 왜곡되고 타락해서 문제이지 능력주의라는 이상 자체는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시고요.
음, 예.
그러니까 제대로만 관철되면 능력주의는 굉장히 정의로운 것이다, 이런 말씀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죠.
음, 네.
또 능력주의가 경쟁적인 개인주의를 조장하고 불평등을 좀 심화시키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세습신분제, 봉건적인 그런 세습신분제보다 낫지 않냐.
음,
그러니까 능력주의 자체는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다.
예. 음,
어쨌든 긍정해야 된다라는 식의 말씀.
예.
근데 이게 제가 아, 말씀드리는 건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이해이면서 능력주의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라는 겁니다.
음,
아, 이거를 이제 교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능력주의라는 것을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 현실에서 벌어지는 능력주의라는 이름으로 벌어지는 현상, 이게 이제 현실적 능력주의예요.
예.
그러니까 불합리한 특권을 공정으로 가장하고 좀, 어, 이렇게 좀 가리는 그런 이제 위장된 신분제, 사실은 신분제적인 건데 능력주의인 것처럼, 마치 능력인 것처럼, 그러니까 부모, 소위 말하는 부모 찬스를 썼는데 마치 자기 힘으로 한 것처럼 그렇게 이제 위장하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네. 네.
이제 그런 게 바로 현실적 능력주의고요.
예.
세습 신분제적인 요소가 완전히 제거된 것으로 가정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추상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완벽한 능력주의, 이게 이상, 이상적 능력주의죠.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보통 이제 사람들이 현실적 능력주의는 문제지만 이상적 능력주의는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많이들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현실적 능력주의와 이상적 능력주의의 공통점은 능력과 능력을 이제 분배 유일하거나 지배적인 규칙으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현실적 능력주의와 이상적 능력주의와 새 신분제까지 합쳐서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 셋 모두가 불평등 자체를 부당한 방식으로 당연시한다는 겁니다.
음.
부당하게 당연시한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 부당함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이상적 능력주의라고 해서 다 정의로운가? 이거를 이제 물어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적 능력주의조차도 정의롭지 않다면 우리는 능력주의 전체를 의문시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예.
이상적 능력주의는 왜 그러면 어, 정의롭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존 롤스라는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굉장히 유명한 정의론의 철학자죠.
예.
이분이 정의론이라는 책에서 이미 이제 능력주의의 비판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능력주의를 재능과 노력과 기여라는 세 가지 차원에서 어, 살펴봤고요.
예.
그래서 이것이 과연 이상적인 능력주의를 가정했을 때도 우리가 능력주의를 긍정할 수 있을 것인가, 정당화할 수 있을 것인가를 철저하게 논증을 합니다.
음.
자, 재능의 경우 뭐 어떤 재능이든 간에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내 거야, 내 능력이야 라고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그거, 그 문제하고 우리가 그 능력에 의해서 이 사회에서 막 엄청난 돈을 벌어들인다거나 큰 뭐 명예를 얻는다거나 그거하고는 분리시켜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어떤 보상을 받거나 혹은 지나친 어떤 페널티를 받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거기에 대해서 어떤 권리나 책임을 갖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운에 의해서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만약에 잘하게 태어났지만 다른 사람들은 공부를 못하게 태어날 수도 있죠.
네네.
근데 그렇게 차이가 나는 상황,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천부적 자질의 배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천부적 자질이 배분된 상황 자체는 그냥 우주의 우연인 거죠.
네. 네네. 음.
그것 때문에 내가 남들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이렇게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사실은 내가 당연히 그런 자격을 갖고 있지는 않다는 거죠. 도덕적인 자격이 없다라는 거고.
음.
그렇다면 노력의 경우는 어떨까요? 그러니까 노력이라고 얘기하면 또 재능보다는 사실은 본인의 몫이 크다고 생각하잖아요. 보통은. 노력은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한, 그러면 그거 거기에 대한 보상은 본인한테 자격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예. 예.
보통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롤스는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의 성격은 대체로 자신의 공로라고 주장할 수 없는 훌륭한 가정이나 사회적 여건에 달려있다.
네.
그래서 응분의 몫이라는 개념이 여기에 적용될 수 없다. 보다 나은 자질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것들이 같을 경우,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같을 경우에 양심적으로 노력하기가 보다 쉽다.
네.
자질이 좀 떨어지는 사람보다.
음. 예.
그래서 그들에게 보다 큰 행운이 오리라는 것을 가볍게 여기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요. 결국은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노력을 하기도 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공부에 노력하기 쉬운 거잖아요.
음. 네. 아, 네.
공부를 싫어하는 친구들, 공부가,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친구들은 노력 자체가 힘든 거죠.
음.
그리고 이 노력이 힘들다는 것은 결국은 그 노력을 할 수 있게끔 집에서 또 어, 뒷바라지를 얼마나 해주느냐 이런 문제와도 관련이 있고, 상당히 이제 환경이라는 부분과 떼어내올 수가 없다.
네.
그래서 노력 역시도 개인이 보상에 대한 자격을 주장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롤스보다 더 나아간 주장도 있습니다. 아예 성공해서 개인의 재능 자체가 변수가 주된 변수가 아니다라는 예, 연구도 있습니다. 올림픽 수영 챔피언들의 어떤 환경이나 재능을 꾸준히 오랫동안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챔피언들끼리 혹은 챔피언이 아닌 사람들과 사이에 어떤 체력적인 격차, 근력이나 심폐지구력이나 이런 한계치가 굉장히 차이가 적었다는 겁니다.
네.
반면에 이 선수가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는가, 어떤 기후에서 태어났는가, 부모로부터 충분한 뒷바라지를 받는가, 혹은 수영 전문가로부터 어렸을 때부터 체계적으로 훈련이 받는가, 이것이 이, 이 선수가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느냐 못 따느냐를 가르는 훨씬 더 중요한 지표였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재능이라는 거는 여기에 비하면 굉장히 부차적인 지표였다라는 거죠. 결국 이들이 신체적인 능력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환경적으로 가난해서 그런 스포츠에 접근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게 됐죠.
음.
음. 결국은 이 연구를 보면 결국은 재능이라는 것이 성공의 변수도 될 수 없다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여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기여라는 측면은 음, 재능과 노력과 달리 실제로 생산이라는 거, 생산성에 기여를 했느냐 여부가 이 사람의 보상에 에, 어떤 영향을 끼친다면 그 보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 자격을 가지느냐라는 거죠.
네.
경제학에 에, 한계 생산 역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생산 요소의 마지막 단위가 생산에 기여한 만큼 보상한다라는 이제 원칙이고요. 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얼마만큼 그 생산물에서 얼마만큼의 비중으로 기여했는지를 밝혀낸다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보상하는 것이 옳다라는 거겠죠.
네. 네네.
이게 얼뜻 보면 당연해 보이는데 이게 사실은 경제학 내부에서 엄청난 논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조앤 로빈슨이라는 어, 경제학, 유명한 경제학자가 이 한계 생산 역설에 대해서 근본적 비판을 가합니다. 그 이론의 가정 자체가 수학적으로 틀렸다.
음.
증명될 수 없는 것을 마치 증명된 것처럼 증명하고 있다라는 것을 수학적으로 증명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얼만큼 기여했는지를 파악해내는 게 불가능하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불가능한 걸 마치 가능한 것처럼 전제한 다음에 이론을 전개했다라는 것이죠. 한계 생산 역설이라는 게 얼마만큼 기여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보상, 보상에 대해서 우리가 응분의 자격을 가지, 가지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노동을 통해서 만약에 그 어떤 생산물에 대해서 기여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기여분이라는 것이 기업의 수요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확정해서 분배를 하고, 어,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것이 필연적으로 내 것이 된다라고 주장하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인류 전체가 계속해서 발전을 해왔잖아요, 산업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십 세기, 이십 세기 초반의 엔지니어와 이십일 세기 초반의 엔지니어가 똑같은 대학을 나오고 똑같은 교육 수준을 가지고 있어도 이 사람의 생산성이 몇백 배씩 차이가 나는데, 그 생산성의 차이는 이 사람의 재능이나 노력이나 자본의 투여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기술 발전 때문이라는 거죠.
음.
그 사이에 인류가 그만큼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예.
그것이 우리의 어떤, 어, 지금의 기술 생산성을 다 설명하는 요소라는 겁니다. 대부분 팔십 퍼센트를.
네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생산해내는 것에 대해서 기여를 대부분 조-, 주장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팔십 퍼센트를 그냥 선조로부터 물려받아, 선배로부터 물려받아서 그 기술을 바탕해서 우리가 지금의 어떤, 어, 수많은 이제 첨단 기술을 가지고 복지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이기 때문에 글자 그대로 그냥 공짜로 받-, 받아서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본다면 굉장히 이제, 예, 사실은 기여에 따른 분배라는 것들도 우리가 정당화되기 어려운 거죠. 결국은 이상적인 능력주의라는 것이, 어, 부정의하다라는 거죠.
음.